야, 진짜. 아, 또 오늘도 하는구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오늘도 우리 팬분들이 해주신 케이크죠? 야, 오늘 되게, 어제는 굉장히 멜로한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굉장히 락킹한 느낌이에요.
화려하죠.
야, 멋있다, 되게. 와, 뭔가 락병에 걸려야 될 것 같은 케이크인데? 심상치 않네요, 오늘 케이크. 야, 이건 뭐지? 꽃인가? 오, 초코네. 와, 엄청나다. 되게 아깝다, 이거. 네, 일단 감사한 또 이렇게 생일 케이크를 받았으니까 제 노래를 한번, 네, <laughs> 불러주실 거죠? 네.
네.
아니, 근데 생일 축하 밴드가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laughs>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소원을 좀 빌고. 저는 항상 같은 소원을 빕니다. 네, 자, 부를게요. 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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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어김없이 어제랑 똑같이 여러분들하고 사진을 한번 또 찍어볼게요.
땡.
네.
보세요.
여러분들도 배너 다 들어주시고요.
네.
네. 이 제이파티가 생일이 지났는데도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축하도 받고 하니까 되게 너무 좋다. <laughs> 언젠간 그런 날이 오겠지?
네.
같이 축하주를 할 수 있는
지금 할까요?
항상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으셨어요? 제가 무대 위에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축하를 받을 때 저 녀석은 도대체 어떤 소원을 빌까? 늘 저는 항상 동화 속에 나오는 그 결말을 앞으로 이제 결말을 항상 이렇게 소원으로 빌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래서 오래오래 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렇게 끝나잖아요. 동화에서는. 저는 항상 그래요. 항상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하고 그냥 끝내요. 이거 말고는 뭔가 좋은 소원이 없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뭔가 매해 나의 막 결심, 목표, 뭐 야망, 뭐 여러 가지 꿈 뭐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늘 이 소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행복하고 또 건강하기만 하고, 그리고 또 되도록이면 그렇게 행복하고 건강한 저와 또 여러분들이 또 오래오래 동안 같이 지냈으면 좋겠다 라고 이렇게 항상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오랫동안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것 같고 소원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사실 어제가 좀 뭔가 이렇게 처음부터 뭔가 이렇게 굉장히 조용하고 차분한 느낌보다는 어제 쪽이 뭔가 조금 홀리한 느낌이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조금 더 이렇게 차분한 이유가 있어요. 부모님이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 부모님이 공연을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다, 수고했다, 잘했다 그랬거든요. 요즘엔 저희가 이제 우리 부모님도 이제 경력이 좀 쌓인 게 있어요. 야, 연출 중에서 거긴 좀 그렇더라. 이제 뭔가 <laughs> 아들 오늘 야, 너 약간 거기에서는 조금 그렇더라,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있는 겁니다. 절대로 어제보다 제가 텐션이 낮은 게 아니에요. 이따가 보시면 다시 엄청나게 올라갈 건데 지금 하물며 조명 때문에 부모님이 어디 계신지 안 보여가지고 <laughs> 더 긴장돼. 아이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 저쪽에 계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부모님한테 안녕하세요. 그랬다. 해외 여행자들이 굉장히 늘어나가지고 비행기도 편이 굉장히 없잖아요. 저도 내일 아침 6시에 집에서 나가야 돼요. 인천공항으로. 네.
네, 그래가지고 오늘 끝나고 또 이제 간단한 이제 뭐 밴드분들하고 스태프분들하고 또 이제 뒤풀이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아쉽지만, 제가 또 넘어갔다가 그 1일 날 다시 또 <laughs> 넘어와요. 또 서울로 비행기를 굉장히 많이 타야 되는, 네, 상황이네요. 네, 오사카 <laughs> 또 공연하고. 뭐 비행기 많이 타서 이제 좀 좋긴 한데, 이제 좀 비행기를 아무래도 이제 아무리 뭐 가까운 나라여도 뭐 2시간 거리인 나라여도 3시간 거리인 나라여도 사실 비행기를 한번 타면 하루가 사실 순삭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그 이동하는 부담감도 굉장히 크고, 그렇지만 또 약속이니까 또 지킬 수밖에 없는 또 상황이네요. 만약에 이제 뭐 제이파티가 뭐 1일 날 또 있어. 만약에 뭔가 열심히 해야죠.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욕심을 부렸을까 <laughs> 생각도 들고. 근데 이제 지난번에 이제 투어 때 오사카를 제가 못 가가지고 너무 이제 좀 죄송해가지고 되게 무리해서 잡은 또 이제 스케줄이긴 한데, 또 이제 또 만나 뵙고 또 한국에 또 넘어와서 열심히 일 보다가 또 이제 프랑스도 갔다 와야 되고, 거의 2주 동안 다녀오거든요. 그래서 프랑스도 다녀오고, 다녀오면 또 이제 오랜만에 또 화보들도 좀 몇 개 찍을 예정이어가지고 <laughs> 네. 뭐 그럴, 네, 예정입니다. 뭐 대충 뭐 그 프랑스는 왜 가는지 여러분들 좀 알고 계신가요? 네, 설명 편하게 올 건데, 유일하게 제가 굉장히 맏형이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제가 아직 베이비야? 되게 엄청 큰형 같은 느낌으로 가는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야, 이런 거는 네, 저 원하지 않습니다. 아, 진짜 너무 너무 기계적이야. 여러분들 약간 그런 게. 일단 뭐, 네, 일단 뭐 이야기할 뭐 공간들은 많으니까 일단 노래 한 곡을 좀 더 부르고 가볼게요.